안녕하세요. 세차와 뱅갈고양이 채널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초량점 김대홍입니다. 세차 이야기 백삼십구 편 여름 준비, 그리고 어, 차량 운전하시는 분의 직업에 따른 세차위생관리. 그 오늘 작업할 이천십삼 년식 K5 한 칠만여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학교 선생님 차입니다. 그 보통 학교 선생님 차들의 일상을 보면 출퇴근이 주로고 가끔 뭐 가족들하고 운행을 조금 하시거나 그래서 연에 일만 킬로 주행을 하실 분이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또 공무원, 관공서 공무원 하시는 분, 그러니까 직업군에 따른 차에 대한 어떤 데이터를 제가 쭉 일을 하면서 보니까 어, 특별하게 세차 관리를 안 하고 많이 타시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그냥 출퇴근 정도로만 타시기 때문에 또 그렇고, 외부는 그냥 주유소 주유하면서 기계세차 정도. 그리고 이제 이 보이다시피 색상이 또 실버 은색이니까 또 그런 경우들. 그리고 십 년이 됐는데, 어, 오늘 이제 입고한 이유는 그 이전에 또 다른 선생님께서 어, 저번에 에스엠 파이브 십 년 된 차, 제가 야, 이 차 오랜만에 한 작업 제대로 해볼까 했는데 그때 에바 클리닝을 한 네 시간 이상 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께서 이제 요 두 분이서 친하신데 또 이제 이름도 오고 깨끗하게 한번 타시라고 이렇게 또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조건이 이제 원래 강아지 한 마리를 가끔 태우시는데 그 강아지 털이 굉장히 단모고 많지는 않은데 의자 밑에 숨어 있습니다. 원래 이제 오늘 작업은 에바 클리닝하고 프리미엄 고급 에어컨 필터 교체, 그리고 양쪽 거 스팀 통풍구 스팀 클리닝, 그리고 시트를 다 드러내고 천장하고 안전벨트까지 하는 total deep cleaning으로 계획을 잡았다가 어 제가 어 오염 상태나 차량 상태 보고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조금 다운그레이드 시켰어요. 그래서 세미 클리닝 위주였는데 어, 또 좀 전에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어, 몇 달간 또 선생님이 또 따님이 운행을 할 거래요. 그러면 또, 어, 어머니 입장 운행하고 또 다르죠, 조건이. 어쩌면 또 뭐 강아지 털을 싫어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일열 시트는 탈거를 하는 작업으로 그렇게 해야 또 그 밑에 숨은 먼지도 제거하고 털도 제거하고 시트도 깔끔하게 그렇게 작업하기로 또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차를 일단 한번 보여드리면서 소개를 드릴게요. 자, 실내 기온은 이십이 점 이 도, 습도는 낮아지면서 지금 바깥 기온은 제가 아침 여덟 시부터 지금 이제 가게를 오랜만에 <laughs> 오픈했는데 화창합니다. 예, 뭐 은색 차량이니까 십 년을 타도 무난한데 아마 앞 유리 상태를 제가 보니까 유막이 굉장히 많이 낀 것 같아요. 아마 따님이 운행을 하시면서 아마 불편하다 하면 이거는 또 따로 할 문제고, 자, 보통 이제 여성 운전자들 분에 일반 직장인들 그렇고 대부분이 운전석에 이제 화장 자국, 그리고 여름에는 선크림의 파운데이션 자국이 운전석에는 항상 많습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무난하게 타시는 분들의 차들이 어, 이런 가벼운 먼지들, 예, 가벼운 먼지들이 늘 있고, 그냥 사용감이 일 인 사용이다 보니까 그냥 일 인 사용감 느낌. 그래도 기본 운전자 주변에 집중 케어는 할 거고, 보통 이제 시트도 그냥 이렇게 그냥 타시니까 이런 먼지가 오래 그냥 배겨서 그대로 타시는 경우들. 그리고 십 년이 되면 차 안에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그거는 운전자들은 못 느끼시고, 저는 문을 열자마자 항상 느끼는 차량의 이런 내장재 재료 냄새부터 그냥 심한 오염은 아닌데 타다 보면 냄새가 나는 주 원인, 그리고 에어컨 켰을 때 심하지는 않은데 나오는 냄새, 이게 이제 거의 한 십 년을 그냥 무난하게 짧게 주행하면서 일 년에 한 오, 육천 킬로미터, 많으면 칠천 킬로미터, 어, 그 정도 선에 있는 차들이 특징입니다. 이제 이 차가 특징이 좀 제가 싫어하는 순악질 매트가 있어서 일단은 햇빛 건조 중이고, 일단 강아지를 태우죠. 강아지 동성. 요즘은 이제 반려견, 반려모가 뭐 가족이기 때문에 큰 뭐 차이를 두지는 않는 것 같아도 차를 또 만져보면 다릅니다. 자, 트렁크 매트는 큰 오염 없었지만 지금 날씨가 엄청 좋죠. 자, 이럴 때는 매트를 일 년에 한 번은 강한 햇빛에, 그 햇빛이 어쨌든 뭐 소독 살균 역할도 해주니까, 제가 온도계가 그늘에 이렇게 놔두는 이유가 그늘에서 있을 때는 이십일 도밖에 안 되죠, 벽 쪽에. 그런데 아침부터 해가 뜨는 쪽에는 온도계가 이제 해를 정면으로 보니까, 예, 이거는 정상 온도는 아니고 보통 제가 이렇게 그날 이 하절기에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오 년 되니까 입구에 오늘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는 제가 휴일에 한번 또 에폭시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뭐 짬밥이 차고 시간이 흐르면 보수할 것도 늘어나고, 이 바닥은 이런 에폭시 재질은 절대 하지 마세요. 자, 도어도 사용감, 그 심한 오염은 아니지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눈에 거슬리는 오염들이죠.
그래서 시트는 작업 때문에 일렬만 드러내는 겁니다. 요 밑에 이제 보면 어 아까 보니까 뭐 강아지 사료인가 이 뭐 한 개 정도 이렇게 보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찝찝함의 차이를 결국은 시트를 다 드러내는 작업 비용이 플러스가 얼마 됐을 때 하고, 이제 full steam deep cleaning은 천장까지 하는데 일 인 운전자고 깨끗해 하셔가지고 안 하고 벨트도 그냥 가볍게 사용하니까 그대로 하시고, 이 사용감들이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게 이렇게 진행할 거고, 그 이제 뭐 오월달도 거의 한 팔 일, 지금 오월달도 초반부터 비가 많이 와서 저도 굉장히 운영이 힘들고, 어 뭐 다들 힘드셨는데, 이게 이제 시즌이 세차 위생 관리에 대대로 어 일을 많이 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그리고 에바크리닝은 어 보통 뭐 금액별로 뭐 차이가 있을 것이다 하고 뭐 비싸다 안 비싸다로 이렇게 그 실토하는 소비자도 있는데, 그 가격에 맞는 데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처럼 샵을 두고 이렇게 일하는 곳에서는 어떤 작업의 안정성이 있습니다. 작업을 안정되게 어, 집중해서, 그리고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클리닝을 더 더 하려고 애를 좀 쓰는 편이죠. 자, 그래서 차량 작업 전에 세차이야기 백삼십구 편, 어, 에어컨 사용의 계절이 돌아왔고 날씨도 더워집니다. 그리고 내 차가 연식이 오래되었던, 연식이 이, 삼 년 되었던, 어, 에어컨에는 곰팡이는 생겼기 때문에 에어컨 필터를 갈았습니다, 냄새 안 납니다 그러지 마시고 조금 더 신중을 기해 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관리를 마음 먹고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고객님께서는 차를 몇 년 바꾸시지만 이제 따님이 몇 달 타셔야 되고 냄새가 좀 있다는 걸 알고 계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작업은 진행되고 거의 풀로 한 여덟 시간 진행될 겁니다. 외부 세차 패키지까지. 자, 그렇게 해서 작업 진행되고 나중에 작업 간간히 또 업로드 할 수 있는 내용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